범자무늬 수막새, 암막새. 시대 고려, 출토지 평양. 지붕 끝에 새겨진 한 줄의 범자. 그 글자마다 자비의 숨결이 고요히 흐릅니다. 범자무늬 수막새, 암막새는 부처의 가르침을 담은 범자를 문양으로 새긴 고려 후기의 장식기와입니다. 범자는 인도의 고대 언어인 산스크리트어를 표현한 글자이며 불교에서는 신성한 상징 문자로 여겼습니다. 불교가 동아시아로 전해지면서 이 글자는 단순한 기록 수단을 넘어 부처의 공덕을 상징하고 악귀를 물리치길 기원하는 문양으로 널리 활용되었습니다. 13세기 후반 고려는 원나라의 간섭을 받게 되었는데요. 당시 원나라에서 티베트 불교가 크게 숭상되면서 수행이 핵심이었던 범어로 된 주문신앙이 함께 확산되었습니다. 그 영향이 고려에 전해지면서 사찰의 건축 장식기와와 불교 공양구에도 범자 무늬가 활발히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유물에 새겨진 글자는 옴마니 반메훔으로 관음보살의 자비와 지혜를 기리는 6글자의 주문입니다. 이 주문은 재앙과 병을 물리치고 복과 평안을 가져다 준다고 믿어 당시 불교 신앙의 상징으로 널리 쓰였습니다.
범자무늬 수막새 암막새는 외래 불교 문화의 수용과 고려인의 신앙세계가 만난 유물로 문자와 문양이 하나로 어우러진 고려 후기 불교 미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